안녕하세요. 오늘은 재앙을 키우는 문재앙 정부에 대해 탐구해 보겠습니다. 코로나십구 감염자 수가 이월 이십이일 현재 삼백사십육 명에 도달했습니다. 일본에 정박해 있는 크루즈 유람선을 제외한다면 확진자 수로 세계 이 위입니다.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났을까요? 문재인 정권은 전문가의 조언을 안 듣기 때문이죠. 전문가들은 코로나십구의 위험성을 지난달부터 분명히 경고해왔고 어떤 조치를 취해야 할지 분명히 조언했습니다. 그러나 문재인 정권은 이를 무시했습니다. 대한의사협회 최대집 회장은 지난달 이십육일부터 이번 달 삼일까지 네 차례에 걸쳐 긴급 대국민 담화를 열어 중국발 입국 금지 조치를 권고했습니다. 특히 문재인 정권이 우한 및 후베이성 지역에 한정해서 입국을 제한한다는 조치를 발표하자 최대집 의협 회장은 위험지역을 중국 전역으로 확대하여 입국을 제한하라고 촉구했고 문재인 정부는 이를 무시했습니다. 의사협회는 이월 십팔일 다시 중국발 입국 제한 조치를 권고했으나 문재인 정권은 요지부동이었습니다. 지난달 삼십일에는 질병관리본부 본부장을 지냈던 전병율 교수가 중앙일보와의 인터뷰를 통해 전파자를 모르는 감염, 즉 지역사회 감염이 생길 것으로 전망했었고 정부의 강력한 대응을 촉구했습니다. 그러나 문재인 정권은 이러한 전문가들의 권고를 깡그리 무시했고 결국 올 것이 온 겁니다. 전파자를 파악할 수 없는 감염, 즉 지역사회 감염이 일어난 겁니다. 문재인 정부도 코로나십구의 지역사회 감염을 인정했습니다. 선제적으로 중국발 입국 금지 조치를 취한 국가들은 확진자 수가 현저히 적은 편입니다. 특히 선제적으로 중국발 입국을 제한한 베트남은 중국과 접경해 있음에도 이십일 현재 확진자 수가 열여섯 명이었고 이십이일 낮 열두 시 현재에도 열여섯 명 그대로입니다. 베트남 역시 중국과 중국 체류 외국인의 입국을 제한해 현재 확진자 수가 한국, 일본보다 훨씬 적은 열여섯 명 수준에 머물고 있다. 미국과 유럽, 호주 등 중국 입국 제한을 둔 선진국 역시 한국과 일본에 비해 감염자 수가 훨씬 적었다. 입국 금지 조치를 취한 국가들은 한국을 제외하고 총 사십칠 개국인데 여기서 후베이성만 제한을 둔 국가는 육 개국이고 중국 전 지역에 대해 제한을 둔 국가는 사십일 개국입니다. 제가 이들 국가들의 이십이일 정오 기준 확진자 수를 파란색 글씨로 표시해 보았습니다. 중국 전 지역 입국 제한 조치를 취하지 않은 일본, 홍콩의 확진자 수가 입국 제한 조치를 취한 국가들에 비해 현저히 많음을 확인할 수 있죠.
여기 말레이시아는 스물두 명인데 인접한 인도네시아는 아직 확진자가 없습니다. 보시다시피 인도네시아는 중국 전 지역에 대해 입국을 금지했죠. 그 밖에 중국 전 지역 입국 금지 국가별 확진자 수를 보면 러시아 두 명, 미국 삼십오 명, 호주 열아홉 명, 베트남 열여섯 명, 싱가포르가 팔십육 명인데요. 싱가포르는 강력한 조치를 취한 것 치고 확진자 수가 좀 많네요. 기사에서는 이렇게 나옵니다. 싱가포르의 경우 확진자 수가 열 명을 넘어선 후 중국에서 오는 사람들의 입국과 경유를 금지하는 강력한 조치를 내놨지만 현재 감염자는 팔십사 명에 이르고 있다. 교회와 각종 행사 등에서 내국인들이 감염되고 각 지역과 사회로 이 차 감염이 이어지면서 확진자가 계속 급증하고 있는 것이다. 자, 확진자가 삼백사십육 명이나 나오고 사망자가 두 명이나 나오는 동안 문재인 정부는 무엇을 했을까요? 중국발 입국 제한을 중국인 혐오로 몰아갔죠. 박원순 서울시장은 중국인 유학생의 막연한 반감과 경계심 그리고 혐오를 극복해야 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유은혜 교육부 장관도 중국인 유학생도 우리의 학생이다. 과도한 혐오는 경계해야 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코로나십구에 대한 국민들의 불안을 중국인 혐오로 매도하고 있는 꼴이죠. 코로나십구에 대한 불안을 도대체 누가 키웠습니까? 문재인 정부죠. 그래놓고 도리어 불안에 떠는 국민들에게 중국인 혐오하지 말라고 훈계를 합니까? 자, 박능후 보건복지부 장관은 의사협회 등 전문가 집단의 거듭되는 입국 금지 권고에 대해 합리적인 대책이 아니라고 응수했습니다. 이분 하는 말이 가관입니다. 다 때려맞고 오지 못하게 하는 것은 합리적인 대처가 아니다. 중국과 일본에서 하루 이만여 명이 방문하고 있다. 그만큼 경제적인 부분에서 많은 부분이 엮여 있다. 그러니까 전염병 확산을 가장 걱정해야 할 보건복지부 장관이 경제를 걱정하고 있습니다. 박 장관은 확진자가 급속히 늘어난 이십일 일에도 입국 금지를 거부했습니다. 창문 열고 모기 잡는 것과 같다라는 비판이 제기됐는데 이분 대답이 황당하기 짝이 없습니다. 지금 겨울철이라서 모기가 없는 것 같다 라고 동문서답을 한 것이죠. 모기 잡자는 말을 한 게 아니라 모기 잡을 때 창문을 닫듯이 전염병을 잡으려면 입국 금지를 해야 한다는 얘기인데 이걸 못 알아듣는 척을 한 건가요? 더 황당한 것은 이 부분입니다. 중국인 관광객보다 중국을 다녀온 내국인들이, 즉 우리 국민들이 감염원으로 작용하는 경우가 더 많다. 그러니까 중국인보다 우리 국민들이 더 문제라는 얘기죠. 이분은 중국 발 입국 제한과 중국인 입국 제한도 구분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의사협회나 전문가들이 말하는 건 중국발 입국 제한이죠. 중국발 입국 제한이라는 건 중국에 머물렀던 내국인도 입국 통제를 받는다는 얘기잖아요. 박능후 씨는 보건장관이라는 사람이 정당한 비판에 대해 동문서답식 궤변으로 답변을 회피합니까? 그런데 박능후 장관이 저런 구태의연한 태도를 보이는 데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윗사람이 문재앙이기 때문이죠. 보시는 화면은 문재인이 남대문 시장을 방문해서 한 발언에 대한 이월 십이일자 기사입니다. 안전하다. 과도한 불안과 공포를 떨쳐버리자. 여기 연합뉴스 기자는 이렇게 해석하는군요. 소비 심리를 진작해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겠다는 의지를 담았다고 할 수 있다. 그러니까 방역보다는 경제 살리기가 아직 더 급해 보였나 보죠. 지금 방역이 얼마나 하찮아 보였으면 저런 한가한 소리를 할 수 있는지 대통령의 말이라고는 믿기 어려운 말입니다. 그런데 한국 경제는 문재인의 소주성 정책이 죽이고 있죠. 경제는 자기가 죽여놓고 무슨 딴소리를 하고 앉아 있습니까? 이 부분은 더 가관입니다. 올해 정부는 외국인 관광객 이천만 명 시대를 목표로 세웠다. 그런데 일월 이십사일 이후 중국인 관광객이 육십 퍼센트 가까이 줄었다. 한시라도 더 빨리 중국발 입국 금지를 해도 모자랄 판국에 문재인은 중국인 관광객이 줄어드는 걸 더 걱정하고 있었습니다. 이러니 한국이 코로나 십구 확진자 수에서 최상위 국가로 발돋움하지 않으면 이상한 일이죠. 자, 문재인 정부뿐만 아니라 박원순 서울시장의 행보도 가관입니다. 잠깐 영상을 두 편 연달아 보시죠.
어, 저는 지금 이 상황을 준전시 상황으로, 준전시 상황으로, 준전시 상황으로 판단합니다. 어, 지금 상황은 사스보다도 훨씬 더 엄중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미 벌써 이 전파와 전염의 속도나 강도가 이렇게 큰 상황에서 이것을 우리가 준전시로 대응하지 않으면 훨씬 더 큰, 저는 지금 매우 절박한 심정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박 시장은 서울 대형병원 의사 A씨가 지난 일 일 서른다섯 번째로 메르스 확진 판정을 받았고 감염 증상이 나타난 시기 수천 명의 시민들과 직간접적으로 접촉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십오 번 환자는 오월 삼십일 천오백육십오 명이 참석한 개포동 재건축조합 행사에 참석했고, 이에 동 행사에 참석한 대규모의 인원이 메르스 감염 위험에 노출되게 되었습니다.
삼 차 환자인 A씨의 부주의한 행동으로 사 차 환자 발생이 우려되는 상황.
메르스 사태 때 준전시 상황이라고 난리 법석을 피웠죠. 그랬던 박원순 서울시장이 이월 십일 페이스북에 쓴 글을 보시죠. 문재인 정부가 과거 정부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잘한다고 합니다. 이천십오 년 메르스 사태 때 어떤 일이 있었는지, 당시 박근혜 정부가 얼마나 무능했었는지 누구보다도 낱낱이 증언할 수 있습니다. 과거 메르스 때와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달라졌습니다. 아주 문비어천가를 불러대고 있어요. 언론과 야당의 비판에 대해서는 이렇게 응수했습니다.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볼모로 불안과 공포를 자극해 혐오를 부추기며 정쟁으로 삼는 데에만 관심을 쏟는 일부 야당과 일부 언론의 태도는 사회를 분열만 시킬 뿐입니다. 이분 메르스 때는 준전시 상황 선포에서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볼모로 불안과 공포를 자극해 박근혜 정부에 대한 혐오를 부추기지 않았었나요? 이분 하는 짓이 내로남불을 넘어 아주 적반하장이죠. 보시는 화면은 박원순이 폭로한 삼성 서울병원 의사 A씨에 대한 후속 기사입니다. A씨로 인한 메르스 감염자는 발생하지 않았다. 박 시장은 A씨에게 사과의 뜻을 밝히기도 하였다. 정리하겠습니다. 청와대는 이십 일 코로나십구 확진자들이 급속히 늘고 있는 와중에서도 봉준호 감독을 청와대로 초청해서 짜파구리 파티를 하며 희희낙락하는 장면을 연출했습니다. 물론 코로나십구 방역은 질병관리본부를 비롯한 전문가들이 맡아야 할 일이고, 대통령은 전문가의 권고에 따라 방역을 위해 할 수 있는 결정을 해주기만 한다면 대통령이 짜파구리 파티하는데 아무런 문제가 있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문재인은 이러면 안 되죠. 문재인은 의사협회 등 전문가 집단이 촉구한 입국 제한 조치를 제대로 취하지 않았고 방역보다는 경제 살리기가 더 중요하다는 식으로 떠들고 다녔죠. 게다가 이천십오 년 메르스 사태 땐 청와대가 전염병 방역의 컨트롤 타워가 돼야 한다고 발언했습니다. 최근 북한 외무상이 된 리선권이 문재인에게 할 말이 있다고 합니다. 아니, 지금 짜파구리가 목구멍으로 넘어갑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